제가 이번에 시험 본 지방직 구 급을 채점하도록 할 건데요. 시험 준비 기간이 짧아가지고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위에 컴퓨터 화면에 답지를 띄워놓고 채점할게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처음 다섯 문제 중에 두 문제를 틀린다는 건 마치 수능을 봤을 때 화법과 작문에서 딱 처음에 <laughs> 틀린 게 하나라도 있으면 아, 이번 국어 시험 망. 채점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국어 같은 경우 이 뒤에 있는 과학 비문학, 대리울 비문학 하나랑 제 중간에는 다 맞았고, 솔직히 이거는 몰랐어요. 근데 문제 삼 번의 답이 일 번이라는 걸 보아하니 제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 반나절의 정의를 가지고 있었나 보죠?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어. 영어 채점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laughs> 이번에 사정이 있어가지고 별표를 막 별표를 쳐둔 영어 문제들을 마지막 십 분 동안 일곱 문제를 풀었는데 시험이 열한 시 사십 분까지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열한 시 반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를 아, 십오 번에 십오 번에 열 문제를 푼 건데 믿을 수가 없네. 영어는 이 문법 문제 한 문제 틀렸습니다. 그 여기 제가 얼마나 이번 영어를 풀면서 혼란스러웠냐면 시험장에서 이제 지속적인 소음이 있었어가지고 영어 해석에 대한 독해가 굉장히 끊기고 안 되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문법도 이렇게 보시면 이게 두 개 중에 헷갈려서 마지막에 생각하면서 바꾼 것도 있고, 별표가 뭐 솔직히 저는 이번 영어 시험 문법이 어려웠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문법에는 예전부터 자신이 있었는데 문법 포인트들이 딱딱 보이지 않는 기분? 또 이제 그런 소음으로 인한 패닉이 와가지고 뭐 이런 음, 흐름에 맞지 않는 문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컴사로 한 부분은 다 그 십 분 동안 마지막 결단을 냈던 그런 문제들이거든요. 그럼 그 문제가 총 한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네 문제, 다섯 문제, 여섯 문제, 일곱 문제. 진짜 딱 일곱 문제를 십 분 동안 풀었네요. 십 분 동안. 어느 정도 이제 풀어놓고 한두 문제만 생으로 처음 본 거지만, 한국사 같은 경우 이번에 너무 쉬웠으니까 풀면서 모르는 문제는 없었어요. 채점을 보죠.
한국사는 이제 약간이나마 솔직히 이번 한국사가 고종훈 쌤이 말했다시피 구십오 점이 나오면 찝찝할 점수가 맞았는데 국가직에서 제가 한국사가 팔십 점이 나왔어가지고 한국사가 약하다는 생각이 있어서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게 너무 아까 그치, 열심히 공부한 사람은 아깝다고 말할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옆 동네 한남건보다 쉬웠다면서요. 근데 솔직히 그, 그럴 것 같아. 문제가 일단은 그나마 하나 이제 어 약간의 별표를 쳐놓은 문제가 십 번 문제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태조가 서경에 백 일 이상 머물러라. 그래서 여기가 서경인 건 알았고 이제 정확하게 대장도감 설치가 어딘지랑 동령부 설치가 어딘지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이것 때문에 별표를 했었는데 어쨌든 확실한 건 대장도감을 서경에, 아, 지금 생각하니까 강화도에 설치했겠네요. 대장도감을 서경에 설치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막상 시험을 보면 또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쌍동탄 이렇게 참 중요하니까 서경이 중요하니까 여기다 세웠겠거니 하고 이제 문제를 푸는 식으로 했습니다. 행정법은 딱 한 문제 정도 헷갈리게 있었는데 채점을 해볼게요. 하...
행정법도 다 맞았습니다. 헷갈렸던 문제가 이 지금 오 번 문제에 별표 쳐져 있는데 이제 나랑 다는 확실히 아는데 가랑 라가 살짝 헷갈려가지고, 근데 남은 선택지가 일 번 내지는 삼 번이었는데 여기 보시면 얘는 엑스오고 얘는 오엑스여가지고 하나만 알자, 하나만 알자 해서 라를 생각해가지고 그래 신뢰보호의 원칙도 위, 위법이지라는 생각으로 일 번을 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행정법도 다 맞은 걸로 마지막으로 행정학 채점하고 공단기에다가 점수 넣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벌써, 벌써 앞면에서 세 개가 틀렸고요. 아, 뒷면에서 하나가 틀리고, 뒷면에는 제가 좀 살짝 헷갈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많았어가지고 고민한 게 있었는데 잘 선택을 한 것 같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틀려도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행정학을 공부할 시간이 얼마 없었어요. 제가 사 개월 반 동안 시험 준비를 한 거기 때문에 행정법에 거의 올인을 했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행정학 공부를 아예 안 한 건 아니지만 행정법을 주력 과목으로 삼았기 때문에 행정법을 잘 맞으면 행정학은 팔십 점만 맞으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한번 해봤는데 팔십 점이 나왔으니까 음, 괜찮다고 봅니다. 그럼 이제 이 점수를 가지고 공단기 합격 예측에 넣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거 예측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